수의대 과정으로 넘어가는 파운데이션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. 어, 파운데이션 일 년 과정을 하든 파운데이션 팔 개월 과정을 하든 뭐 사 개월 과정을 하든 어쨌든 이 파운데이션 과정을 마치고 애니멀 사이언스라는 삼 년 과정으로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삼 년 중에 첫 해 일 학년 동안 성적을 웬만큼만 좀 만들고, 그리고 어, 수의대로 넘어가는 인터뷰 통과하고, 그리고 이제 인턴 경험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. 어, 이 인턴 경험도 애니멀 사이언스 일 학년 때 다 갖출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래서 그걸 갖추어 가지고 어, 수의대 이 학년으로 어, 넘어가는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장점이 보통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뭐 수능 열심히 공부하던 학생들이 내가 수의대는 가고 싶지만 동물 관련 인턴 경험들이 제대로 갖춰진 게 별로 없잖아요. 뭐 동물병원에 가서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서 있는 거 이런 건 안 되거든요. 직접 자기가 좀 involve 해야 되거든요. 예, 그런 것들을 이 파운데이션 마치고 들어온 학생들, 이 애니멀 사이언스 일 학년 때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고요.